안녕하세요, 배꽃님들 반갑습니다. 배사임당입니다. <laughs> 자, 제가 오늘 뭐 한 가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 친구 피디님이 <laughs> 이제 약간 사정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오늘 방송을 못 촬영해 주시고 새로운 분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 컨텐츠는 제가 옷을 또 사지 않았겠습니까? 어, 제 그 백호님들이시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점프수트에 대한 꿈이 있다는 걸. 그 꿈. 그래서 제가 벌써 올 가을 겨울에만 두 번째 그 점프수트를 구입했어요. 첫 번째는 망고였고 지금 이거는 코스.
음.
그죠?
네, 알죠.
제가 어, 제가 코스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어마어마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매장과 인터넷 쇼핑을 자주 들여다봐요. 요거를 인터넷으로 딱 발견을 해요.
음.
제가 매장에서도 못 봤거든요. 그래서 요걸 바로 구입을 했어요. 진짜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뭐 이것저것 생각하지도 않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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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바로 <laughs> 구입을 해서 이걸 물건이 왔어요. 여기에 이제 단추 세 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 이 끈도 고무줄 끈이 아니고 그냥 니트 끈이어가지고 허리를 쪼맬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밑에는 이렇게 시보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지금 한 단을 딱 접기는 했어요. 이렇게 요거를 사가지고 딱 입었는데 딱히 예쁜 건 아니에요. 나 진짜 인정해. 난 없는 말은 못 하잖아요. 근데 딱히 또 안 이쁜 것도 아니에요. 이게 뭐 결정적인 단점이 없어. 오빠 나 이거 어때? 그랬더니 신랑이 아무런 얘기를 안 해요. 그 말은 즉슨 예쁘지도 않고 이상하지도 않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입어야 될 것 같아. 내 옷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그래갖고 언뜻 보면 사람들이 그래요.
약간 잠옷 같아요.
아, 아, 애기들 수트에서 이걸 입었을 때, 아, 이거 약간 멋쟁이 같은 거.
그 애기들 그 원피스 잠옷 느낌 나요.
이 옷은 아무나 입을 수 없다.
음.
아무나 입을 수 없는 옷 내가 입겠다. 뭐 이렇게.
오, <laughs> 멋있다.
어, 아무나 못 입으면 내가 입으면 되지? 이렇게 해가지고, 어, 내가 입지 뭐.
대사가 입어야지?
어디 가게나 어디 막 매장에 가도 자신감 있게 들어갈 수 있어.
음.
나 점프수트 입었어. 뭐 이런. 그러면 이걸 입고 어디 이제 카페에 갔는데 그 카페가 되게 가정집을 개조했는 카페였어요.
음.
그 예쁘잖아. 나 그런 데 좋아하거든요.
음.
가정적이고 따뜻한 느낌.
어.
근데 약간 오래된 가정집을 개조했더니 화장실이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외투는 벗어놓고 이제 이걸 입고 갔는데 옷을 홀라당 벗고 이렇게 이렇게 앉았는데 너무 추운 거야.
어, 지금처럼 안에 그러면은 뭐 안 입으시, <gasps> 어머.
아무것도 안 입고. 그러니까 브라만 했죠, 브라. <laughs> 그것만 입고 이렇게 했는데 그 문이 밖에 있으니까 약간 그 샤시 그 왜 너무 추운 거야. 그래서 아, 이거 한겨울에는 백화점 같은데 이제 실내에 있는 화장실만 가야 되겠구나.
음. 안에 뭔가를 받쳐 입으면 좀 별로 안 이쁠까요?
있었구나. 어, 저는 왜냐면 이게 차를 하고 이게 몸에 약간 헐렁해야 돼. 이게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안에 입으면 어찌됐든 부대껴요.
음. 음.
걸어 놓으면 안 돼요.
아, 저기 늘어나니까.
늘어나. 이게 이거는 S거든요. 제가 S를 샀는데 벌써 조금 늘어난 것 같고 이게 자꾸 앞에 이게 골이 자꾸 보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나중에 저기 배꼽까지 내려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꾸 뒤로 이렇게 제껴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렇게 하고 뒤에는 약간 요런 거 있죠.
아, 좀 할랑한 느낌.
요런 이게 점점 늘어나서 이거 허리끈도 점점 쪼르게 되고 뭐 점점 늘어나는 느낌적인 느낌. 일단 제가 이쁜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쁜 것 같습니다. 잘 어울리세요.
뭐.
아니, 저는 절대 안 살 것 같거든요.
아, 그래.
매줘가지고 단독으로 입다가 그냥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음. 어, 예뻐요.
나는 반스를 신으면 뭔가 내가 젊은 느낌이 나고 멋쟁이 같은 느낌이 나요.
음.
그런 브랜드가 몇 가지 있어요. 반스, 뉴발란스. <laughs> 이런 거 입으면 멋쟁이가 되고 싶다. 그럴 때는 이런 이제 타비 시주죠.
음.
그래서 요거, 어, 요거 요렇게 요렇게 신어주면은 또 겨울 같은 가을이에요.
귀여워요. 음.
여기에 이 옷이 좀 얇은 편이에요. 좀 단독으로는 못 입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그 제 트렌치 가진 것 중에는 제일 어 제일 두꺼운 건데 요거를 요렇게 입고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오, 도톰하다.
이렇게 해서 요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안에는 그냥 점프수트야.
음.
가방을 메고 제가 사실 이렇게 입고 얼마 전에 아 이거 이따가 얘기해야 되는데 백화점에 갔어요. 백화점에 뭘 사러 갔냐면 꼬막 무침을 사러. 어떤 분이 툭툭 쳐 배사임당님? 그래서 제가 네 그래. 근데 제가 근데 마스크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분이 얘기하시기 이랬어요.
음.
가방 보고 알아봤어요.
음.
점프수트가 약간 불편한데도 겨울에 원피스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쵸. 음.
그리고 여름에 어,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입고 친구 집에 놀러를 갔는데 그 친구가 얘기하는 거예요.
한 벌로 퉁칠 수 있는?
한참 있다가 언니 그거 점프수트야? 그래서 내가 어 이거 점프수트야. 언니 근데 그러면은 가디건을 따로 사고 바지를 따로 사는 게 훨씬 더 실용적이지 않아? 그래. 그래서 내가 야 그게 실용적일 수 있어. 뭐 하지만 넌 점프수트만에 주는 느낌이나 멋이 있는 거야. 내가 그 딱히 설명할 수는 없어. 한참 있다가 제가 라벨을 안 버리잖아요. 이 옷을 이제 다시 입으려고 봤더니 내가 막 이런 거야. 그래서 또 밖, <laughs> 밖에서 신랑이 왜?
얼,
왜? 그래서 내가
맞아. 가격을 안 물어봤네.
오빠 이거 십구만 원이었어! 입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약간 덥네요. 그래서 아 제가 하나만 더 하자면 니트, 여기 이런 니트 양말 신으면 너무 예쁘잖아요.
오, 좋아요.
그죠? 그죠?
이런 거.
이렇게 입고 이렇게 신고 요런 거를 이렇게 딱 신어봐. 엄청 또 얌전하면서 어!
개구쟁이 느낌 나는데?
자, 이거 제가 두 번째 또 산 거예요. 요거 봐요. 이거 너무 귀엽잖아요. 나 이거 진짜 너무 잘 산 거야. 이게 에이치앤엠에서 샀어요.
오.
에이치앤엠인데 너무 고퀄이잖아요. 내가 딱 보자마자 또 반해버렸는데 제가 그 반한 포인트가 일단 첫 번째 스누피예요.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봐요. 스누피가 이렇게 딱 있어요. 그리고 겨울에는 저는 따뜻하고 편한 거를 입게 돼요.
음. 음.
일단 제가 장점을 줄줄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이게 고무줄 바지잖아요.
네.
근데 밴드가 너무 탄탄해요. 왜 약간 저렴한 거 샀을 때 저렴한 거 샀을 때 고무 밴드가 이렇게 안 되어 있으면 그 안에서 꽈배기처럼 꼬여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 거 뭔지 알죠?
오, 진짜. 음. 오, 너무 싫어.
그렇게 잡았는데도 끝에 가면은 뭔가 꼬여 있어.
음.
이게 약간 그 뮤술, 어!
약간 메비우스의 띠처럼. <laughs>
맞아요. 그런 게 있을 수 있고 또 잘못 고무줄 밴드가 이게 약하잖아. 그러면은 이 위로 뱃살이 엄청 심하게 도드라지는 고무줄 밴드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탄탄하게 잡아줘요. 그래서 어!
어, 뱃살을 잡아준다?
이 천 자체가 뭔가 톡톡하고 에이치엔앰 같지 않게 진짜 고퀄이에요.
어, 진짜.
그리고 이 기모도 되게 고퀄이에요.
어. 저 이거 살까 봐요.
어, 너무 괜찮아.
겨울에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색깔도 너무 예뻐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고, 제가 원래는 이 에이치앤엠에 왜 갔냐면 우리 신랑 옷을 사러 갔어요. 제가 한 번 얘기했을 거예요. 에이치앤엠이 남자 라인이 기본 아이템을 저는 잘 산다.
음. 음.
면, 티, 후드 집업, 약간 그런 반바지 이런 거 에이치엔앰 잘 사거든요.
음.
그래서 이것도 득템.
어, 이것도 그러면 남성복 라인이에요?
스누피 아! 어, X small.
아.
저한테 기장도 딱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실 기모를 안 좋아하거든요.
음.
기모를 입으면 뚱뚱해 보여요.
어.
근데 이거 입잖아요. 하나도 안 뚱뚱해 보여요. 너무 귀여워. 이 박음질이며, 그리고 심지어 제가 이거를, 제가 옷을 잘 안 빠는 거 아시죠?
음. 네.
근데, 근데 이날 처음 입었는데 아, 나들이 간다고 신나게 놀다가 커피를 여기 또 쏟았어요.
아. 음. 오, 빠르신 거예요?
네, 빨았는데도 이 정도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다고요. 너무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근데 단점 하나가 있어요. 너무 비싸.
하나, 하나? 아, 뭐, 얼마예요?
그러니까 삼만 구천 원인가?
바지 하나에 h&m 치고 약간 비쌀 수 있다.
비싸죠? 그죠? 아, 그죠? 한 이만 원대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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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구, 이만 구천구백 원이면 아, 그런가 보다 할 텐데.
그 잘못 빨았을 때 옷이 약간 뒤집히면서 그 뭔가 변형되는 그런 걸 막, 맞겠느냐.
음.
이만 원대를 주고 사서 삼만 원대 주고 사서 이렇게 막 고급스럽게 입을 것이냐. 이거는 여러분의 몫이에요. 자, 이 제가 추리닝 바지를 입었는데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안 뚱뚱해 보이죠?
네, 귀여워요.
어.
추리닝은 그냥 집에서만 입는 거.
아, 전 추리닝 바지를 잘 입는데 자, 여기에 이 옷을 여러 가지를 매치를 해보겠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입잖아요. 그러면 요것도 h&m 거예요. 위에 거.
음.
요거 진짜 잘 입었는데 네, 기모가 살짝 있어요.
그것도 기모인가요?
근데 이건 좀 저컬이야.
음.
<laughs> 이렇게 에이치앤엠.
어, 확실히 달라.
어. 아, 그럼 제가 옷 하나 더 산 거를 바로 얘기를 할게요. 자, 이거를 또 샀습니다.
<laughs> 해주세요.
이거 바보거든요. 바보. 제가 꼬막 무침을 사러 이제 막 갔어요. 엄지네 포차.
다시.
엄지네 포차 다들 먹어보셨어요. 내가 그거 강릉에 갔다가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내가 그때 뭐 봤는데 백화점에 그게 들어왔대요.
네, 먹어봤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 포장해서 먹었어요, 그때.
그래서 내가 아, 이걸 다시 도전해보리라.
음.
제가 약간 날씨가 추워지니까 퀼팅 잠바가 필요한 거예요. 꼬막 무침을 이제 사야지 생각하고 오 층에 있는 그 바버 매장에 갔어요. 아, 그 별로 좀 안 이뻐요. 뭔가 나랑 안 어울려요 또.
음.
그래서 아, 그냥 아예 아닌가 보다. 잘 됐다. 앞에 이제 이걸 막 봤는데 이게 딱 있는 거예요.
음.
아우터 긴 걸 좋아요. 저 짧으면은 엉덩이가 시려요.
음.
안 그래요?
맞아요.
그리고 요게 우리 딸 바버예요. 요런 거를 내가 한번 입어봐야지 생각하고 갔는데 이제 요거를 보고 어, 이거 약간 특이한데 뭔가 롱이고 엄청 풍덩한 거 딱 내가 원하는 스타일인 거.
음.
이거 막 아무 때나 막 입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두께감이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
음.
하여튼 알렉사 청이 <laughs> 알렉사 청이 콜라보 해가지고 가격대가 오십만 원대인 거예요.
피알로 옷이다.
이게 사이즈가 팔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신랑도 야, 꼬막 무침 사러 갔다가 <laughs> 바버 오십몇만 원 결제된 게 이제 어 그래서 레이어드 해서 입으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편하게 두루두루 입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생각보다 좀 너무 얇긴 하다. 따뜻하긴 한가요? 이렇게?
아직 한 번도 안 입었어요.
아.
밖에 한 번도 안 입고 나가가지고.
오늘 입고 나가보면 되겠다. 오늘 추우니까.
예. 그래서 오늘 요거를 이제 요거를 제가 그 이 지금 h&m 샀는 바지랑 이렇게 입고 등원룩. 자, 아침에 자 등원룩입니다.
오.
이거는.
어.
그리고 요런 거 입을 때 후드 입으면 너무 예쁘잖아요.
아, 맞.
봐요. 여기 지금 하얀 카라랑 하얀 거랑 맞췄어요.
아, 아, 다 계산, 아, 계산하신 거구나.
이거 다 계획돼 어! 아, 그럼요, 그럼요. 다 햇빛 딱 비친다 그러면 선글라스 하나 딱 껴서 가요.
어,
이거는 진짜 등원룩으로 하기에는 너무 넘쳐, 멋이. 이 카라의 골든 느낌이랑 요런 게 또 귀여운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이게 기존의 바버랑은 약간 다른 느낌이에요.
음.
그리고 뒤에 등허리 한번 봐주세요. 알렉사 청이랑 콜라보 했다고 다 이렇게 써있죠.
오, 그쵸.
이게 한 오만 원어치 되는 거거든요. <laughs> 그죠?
<laughs> 이거 하나가.
어, 이거 하나로 한 오만 원 더 쓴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주머니 디테일 이런 것도 보여드려야 돼요. 제가 디테일을 너무 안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이 주머니 이 디테일이 이렇게 바버가 있고 이렇게 있고 여기 주머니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음. 어, 귀여워. 음, 어,
그리고 주머니 넣으면 이렇게 요 유분의 단추가 이렇게 있다, 있답니다.
어, 있답니다.
이 바버 어, 있답니다. 뭐 이런 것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 여기에는 또 뭐가 있더라? 배지가 있어요. 이런 배지. 배지 혹시 필요하세요?
배지, 아니요. <laughs> 어디, 이거 한 오만 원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한 만 오천 원?
만 원,
한 만 오천 원 되겠죠. 이거 안 받고 돈 빼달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깔깔이 느낌이 요 단추 요, 요, 요런 게 있어요.
진짜. 음.
세 개 이렇게.
아, 열 수 있고.
어, 근데 이거 뭐 열어서 뭐 하겠어요. 그죠? 바람만 들어오지.
아니, 근데 계단 같은 거 오를 때 불편할 때 있잖아요. 다 잠그면.
아, 그래요? 이 계단 끝 같은 거. 근데 그냥 이렇게 들고, 들고 가지.
아, 열고 입으니까 항상?
<laughs> 없어 보이게. 끌릴까봐. 그래서 이거 샀으니까 제가 요걸로, 요 옷으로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잘 활용하는 방법. 제가 요거는 등원룩이었잖아요. 이제 등원룩 다음에 이제 다음 일과가 있어요.
네.
요가를 가야 돼요. <laughs> 요가 갈 때 너무 막 멋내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모자 하나 그냥 툭 썼어. 털모자 하나 정도는 그냥 늘 데일리로 쓰는 사람처럼 딱 쓰고, 요가 입었을 때 뭔가 이렇게 풍덩하게 입으면 더 간지나요.
어, 그런가요?
요가 강사 선생님들이 보통 그렇게 입으시더라고요.
음,
이, 이 요가 매트 하나 울러매고 이렇게 이제 막 어, 가방 울러매고 이제 또 막 요가를 이렇게 막 가는 거예요.
울러매고.
아, 선생님, 요가 오늘 안 가면 안 돼요. 막 맨날 이제 빨리 갔다 와야 돼요. 왜냐하면 다음 일정이 있거든요. 자, 다 비밀이에요.
다음 일정이 뭔가요?
아. 자, 요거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요거 제가 진짜 초반에 그 코스 가디건 두 개 세일해가지고 샀다고 얘기했었던 컨텐츠에서 말씀드렸던 가디건이에요.
음.
다들 잘 입고 계신가? 처음에 얘기했던 점프수트랑 요거랑 같이 입고 지금 어딜 가냐? 브런치. 브런치 가야 되잖아요.
오,
이제 엄마들이랑 같이 운동 끝났으니까 이제 브런치 먹으러 가는데 요거를 약간 코트 느낌으로 안에 그냥 가디건 이렇게 입고 이렇게. 그래서 요게 살짝 보세요. 이게 길이가 가디건이 살짝 보여요. 그래서 전 요것도 좀 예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음.
요런 단이 나오는 게. 그래서 요렇게 입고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그 거길 가려고요.
뭐,
에그 베네딕트 이런 거. <laughs> 아니면 저는 여기에 힐을 신어볼까 한번 생각했거든요.
오, 신어봐 주세요.
예. 이 깔깔이 잠바랑 이거랑 안 어울리는데도 뭔가 또 어울리는 느낌도 나고. 자,
어, 근데 약간 해외 패피 막 연예인 느낌.
어! 막 스트리트 패션. 자, 잠깐만 이거 한번 날려볼게요.
어, 아, 왜 날려야 돼요?
아, 들고 자, 잘 찍으셔야 됩니다.
성큼성큼 걸어야 되는 거 알죠?
아, 성큼성큼 아시겠어요?
<laughs> 저기 뭔지는 알겠는데요.
아, 너무 초, 초반에 왔는데.
되게 그냥 무슨 학다리 같았어.
금요일이요. 자, 그, 어, 불금이요.
불금.
제가 다음 샷 보너스 착 하나 갈게요.
네.
네. 바닷가 막 급하게 막 보러 가는 거예요.
음.
어때요? 좋아요?
멋있어요. 음.
바다 보러.
음.
자, 요거를 해서 이제 저는 가도록 할게요.
갑니다.
예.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배꽃님들.
안녕.
안녕.
저거 안 입고?
아, 저거요? 이거 걸치고 갈게요, 그럼. 자.
그러니까. <laughs> 목도리 하고 가셔야죠.
어, 목도리 하고 가야죠. 이렇게 해서 삐딱하게. 이렇게 해서.
응.
그럼 안녕.
안녕.
네. 아우, 짐 좀 치워야 되겠네요.
다녀오세요.